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사부동산 김종관 소장입니다. 오늘은 귀촌하면 뭘 묵고 살아야 되노 특집으로 지리산 화엄사로 가는 길목에 위치한 예쁜 카페와 아름다운 한옥의 미를 물씬 느낄 수 있는 멋진 한옥 매물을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귀촌이 너무 하고 싶은데 내려가서 뭐 묵고 살아야 될지 답답하신 분들께 정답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의 옛것이 잘 보존되어 있는 아름다운 고장입니다. 전라남도 구례로 떠나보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사백구십일 평의 넓은 토지 위에 서른여덟 평 규모의 유럽풍 디자인 카페 건물과 스물네 평 규모의 아름다운 한옥, 그리고 넓은 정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주황색 지붕이 매력적인 지중해풍 건물과 우리의 한옥이 한 공간에 공존하고 있으니 정말 묘한 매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두 건물 모두 잠시 후에 인테리어를 보신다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답답한 도심에서 벗어나 조용하고 한적한 시골에 오셔서 천천히 흘러가는 여유로운 삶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께 좋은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가요? 그럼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빨간 동그라미가 오늘의 카페와 집입니다. 입지와 주변 환경부터 꼼꼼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매물은 지리산 노고단과 화엄사로 가는 좋은 길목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요즘 구례는 윤스테이와 같은 유명한 티비 프로그램 덕분에 새로운 관광 트렌드로 뜨고 있는 지역입니다. 사실 예전부터 지리산 노고단과 함께 구례 화엄사와 사성암, 한옥의 미를 물씬 느낄 수 있는 운조루 고택과 쌍산재 고택 등 우리의 아름다운 문화재가 많이 산재해 있고 풍수가 좋은 지역이기에 매니아층이 형성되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동네이고 그만큼 아름다운 곳입니다. 딱히 크게 광고를 하지 않으셔도 카페 손님은 넘치는 편이고 한옥은 직접 거주하시기에도 좋고 한옥 펜션으로 운영하셔도 좋을 만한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건축물에 대한 부동산 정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카페 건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카페 건물은 이천팔 년 오월에 지어진 경량 철골 구조의 건축물입니다. 용도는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외벽은 스타코플렉스로 마감되어 있고 지붕은 주황색 기와 지붕입니다. 건축물의 면적은 백이십육 점 삼일 제곱미터, 약 서른여덟 평입니다. 높이는 오 미터로 단층 건물이지만 층고가 높은 편입니다. 경량 철골 구조로 골조는 간단하지만 수입산 마감재들로 마감을 하였기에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나는 카페 건물이었습니다. 한옥 건축물에 대한 부동산 정보 설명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중국산 조립식 한옥이 요즘 많은데 오늘의 한옥은 대목수께서 한 땀 한 땀 정성스럽게 리모델링한 진짜 한옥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삼월에 지어진 한옥이지만 최근에 전체 리모델링을 하셨기에 건령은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면적은 칠십구 점 이 제곱미터, 약 스물네 평입니다. 대들보, 서까래, 마루 등 기본적으로 건축물에 들어간 목재는 전부 주인분께서 소장하시던 국내산 홍옥을 사용하셨고 창호도 주문 제작한 수제품입니다. 서까래와 창호만 보아도 정성이 많이 들어간 한옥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내부 인테리어도 너무 예쁘게 잘 꾸며져 있었고 숙박업을 하실 수도 있게 공간들이 잘 나눠져 있어서 좋았습니다. 자세한 내부 영상은 잠시 후에 만나보시겠습니다. 두 개의 건축물도 멋있지만 한옥 뒤편에 자리하고 있는 정원도 너무나 아름다웠습니다. 정원은 나만의 작은 수목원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다양한 수목들과 조형물들로 예쁘게 꾸며져 있었습니다. 정원에는 카페 손님들께서 사진도 찍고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실 수 있도록 사이사이에 예쁜 테이블이 놓여 있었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정원의 모습은 잠시 후에 만나보시겠습니다. 토지 정보 설명드리겠습니다. 땅은 이 차선 도로에 잘 접해 있고 경계 정리가 잘 되어 있는 부중형의 토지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천육백이십이 제곱미터, 약 사백구십일 평입니다.
지목은 대지와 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지가 사백십오 평, 답이 칠십육 평입니다. 방향은 한옥마루를 기준으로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주위에 악산이 없고 평평한 평지에 자리하고 있어서 하루 종일 따뜻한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양지 바른 곳입니다. 용도지역은 준주거지역으로 건폐율 칠십 퍼센트, 용적률은 오백 퍼센트까지 건축을 하실 수 있고 층수와 고도 제한 관련 규제사항이 없는 우수한 용도지역입니다. 한마디로 고층 빌딩도 건축이 가능한 용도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럼 천천히 걸으면서 현장 소개 이어가겠습니다. 출입구부터 천천히 둘러보겠습니다. 손님분들께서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넓은 주차 공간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차량은 넉넉하게 약 열 대 정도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 주차장 바닥은 잔디와 마천석으로 예쁘고 느낌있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주차장을 기준으로 좌측에 카페 건물이, 우측에 한옥이 있습니다. 카페부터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카페 앞뜰이라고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기본적으로 잔디마당으로 조성되어 있고 사이사이에 조경과 멋진 조형물들로 잘 꾸며져 있습니다. 주인 아주머니께서 직접 하나하나 다 가꾸신 공간이라고 들었는데 센스가 보통이 아니신 것 같습니다. 현장에 가서 보시면 더욱더 멋진 공간인데 영상에 그 감동을 다 담을 수 없어서 조금 안타까웠습니다. 멋진 나무가 있는데 무슨 나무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카페 앞들과 건물 사이에는 작은 테라스 공간이 있고 폴딩 도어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야외 테라스가 여유롭게 잘 꾸며져 있어서 무척 좋았습니다. 카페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떠신가요? 내부 인테리어는 카페는 물론 예쁜 레스토랑을 하셔도 될 만큼 아주 멋진 공간이었습니다. 좋은 목재로 만든 테이블이 하나하나 인상 깊었고 주인 아주머니의 센스를 엿볼 수 있는 아기자기한 소품들로 잘 꾸며진 내부 공간이었습니다. 건축물 앞뒤로 탁 트인 전망도 일품이었습니다. 카페 손님들의 리뷰를 몇 개 읽어보니 view 맛집, 전망 좋은 카페, 사진 맛집 등 리뷰를 많이 보았는데 딱 그런 느낌의 카페였습니다. 뒤편에 있는 정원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정원의 면적이 약 이백 평으로 작은 수목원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넓은 공간이었습니다. 경계를 따라 낮은 돌담이 쌓여있는 돌담집 감성을 물씬 느낄 수 있는 정원입니다. 기본적으로 바닥은 잔디마당으로 조성되어 있고 다양한 종류의 수목들과 빈티지한 조형물들, 그리고 멋진 자연 바위들로 꾸며진 정원이었습니다. 손님분들께서 사진도 찍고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실 수 있는 테이블도 여기저기 놓여 있었습니다. 천천히 감상하시겠습니다. 나무는 물론 돌 위치 하나하나 전부 신중하게 놓으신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만큼 많은 노력을 느낄 수 있는 정원이었습니다. 주인 아주머니께서 건축학을 전공하셨다고 들었는데 감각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정원의 모습은 여러분들께서 직접 현장에 오셔서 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한옥의 내부 영상 만나보시겠습니다.
이번 한옥은 한옥의 전통적인 모습이 잘 보존되어 있으면서도 현대적인 세련됨도 엿볼 수 있는 멋진 한옥이었습니다. 조금 과장해서 말씀드리면 현대식 한옥의 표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마음에 드실 겁니다. 넓은 마루를 기준으로 좌측, 중앙, 우측 총 세 개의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냥 대충 슥 둘러보아도 리모델링이 정말 예쁘게 잘 되어 있고 관리가 잘 되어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펜션으로 손님을 받으셨다는데 지금은 직접 거주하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좌측에 있는 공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게스트룸이라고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룸 크기가 상당히 넓고 층고가 높아서 좋았습니다. 영상으로만 보아도 하루쯤 푹 묵고 싶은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소품 하나하나 정말 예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룸 안쪽에는 개별 욕실이 있습니다. 많은 설명이 필요 없을 만큼 완벽한 게스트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욕실에서 문을 열면 정원으로 바로 나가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룸 차지를 많이 받으셔도 될 만큼 잘 관리되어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두 번째 공간입니다. 중앙에 위치한 두 번째 공간은 거실과 같은 포지션에 있습니다. 가장 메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넓은 면적에 층고가 많이 높아서 개방감이 좋고 정말 아늑한 느낌이었습니다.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 조명은 물론 세팅된 소품 하나하나 전부 너무나 예쁜 공간이었습니다. 뒤쪽으로 돌아가면 예쁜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도 너무 좋았습니다. 바닥은 물론 타일 하나하나 그리고 작은 싱크대까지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주방에서 바라보는 정원은 아름다움 그 자체였습니다. 당연히 욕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외부도 너무 멋진 한옥이지만 내부 인테리어를 보고 정말 계속 놀라게 되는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가장 우측에 있는 세 번째 공간입니다. 여기도 게스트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드한 멋이 있는 가구들과 깔끔한 인테리어, 그리고 현대식 욕실이 잘 어우러지는 공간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현장에서 직접 보시면 더 마음에 드실 겁니다. 그럼 매물 현황표로 정리해드리고 매매가격 오픈하겠습니다.
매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정리한 매물 현황표입니다. 사진을 찍어 두시고 편하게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귀촌하면 뭐 묵고 살아야 되노 특집으로 지리산 화엄사로 가는 길목에 위치한 예쁜 카페와 아름다운 한옥의 미를 물씬 느낄 수 있는 멋진 한옥 매물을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현장 답사를 원하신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제 설명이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촬영과 광고는 무료이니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성실하게 여러분의 소중한 부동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신사부동산 김종관 소장이었습니다. 고마워요.